아, 야시장 또
선생님, 저희 이 분 있으면 내려요. 방번호 미리 알려드릴게요. 방번호. 본인 방번호 알려드리면 그 방으로 올라가시면 화장실 있어요. 에스컬 아니 엘리베이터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시면 돼요. 이거 본인 방만 기억하셔야 돼요. 남자분이 여자 방 기억하시다가 큰일 납니다. 자, 우리 네 분이요, 네 분. 이백일 호. 이백일 호. 이영일.
어디 갔지? 선- 선생님하고 선생님 두 분이요. 두 분, 두 분. 여자분 이백이 호. 네. 남자분 아빠 이백삼 호. 선생님 이백삼 호. 네. 선생님 이백삼 호. 선생님 이백삼 호. 여자분은 이백이 호. 여기는 이백일 호. 저희 세 분이요. 저희 세 분 여자. 이백사 호. 이백사 호. 여기 주무시니까 이백사 호 같이. 선생님 우리 남자 이제 다섯 분이잖아요. 한 방은, 한 방은 네 명. 세 명, 세 명짜리 방이 삼백사 호. 두 명 방이 삼백삼 호. 그러니까 우리 다섯 분은 삼백사 호, 삼백삼 호 이렇게 가시면 돼요. 삼공삼, 삼공사. 그래갖고 세 명이 삼공사, 두 명이 삼공삼, 삼공삼, 이공삼. <laughs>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여기 우리 남자 다섯 분은 삼 층 방. 자, 방 안에 들어가면 화장실이 있으니까 방 안에서 화장실 이용하시고 옷 갈아입으시고, 여자분들은 위에 걸칠 거 뭐 따로 있습니다. 그거 걸치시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마사지가 끝나고 나서 다 일 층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네, 네, 잔돈 이따가 내리셔갖고 저한테 주세요. 그럼 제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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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드릴게요. 아니고 좋은 오일이니까 굳이 막 일부러 안 닦으셔도 괜찮은데, 예, 그래도 우리 분들은, 한국 분들은 좀 이렇게 미끌미끌 하는 거를 좀 찝찝해 하세요. 예, 그러니까 나쁜 오일은 아니니까 괜찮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씻는 거 좋아하시니까 <laughs> 빡빡 씻으세요. <laughs> 집에 가셔서. 예. 마사지요? 왜냐면 좀 릴렉스라고 컴, 이게 좀 이렇게 캄 다운 시키려고 사람들. 근데 마사지 할 때 분이, 이게 불이 환하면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예. 좀 캄캄해야 좀 이렇게 잠도 잘 오고 막 그러지 않아요? 아, 타월은 백 퍼센트 깨끗합니다. 제가 저 집은 장담할 수 있어요. 저 집은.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집이 저 집이에요. 아까 밖에서 이렇게 좀 삐쩍 마르신 아저씨 남자분이 계속 인사했잖아요. 그분이 사장님인데, 제가 저분을 되게 많이 좀 도와드리고 싶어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저기 아드님이 자녀분이 있는데 여섯 살이에요. 근데 애가 아파요. 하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한 달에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게 진짜. 이게 한국에서도 삼백, 오백 한 달에 꼬박꼬박 병원비 내라 그러면 미치잖아요, 사람이. 근데 여기서 그 정도 내라 그러면 정말 돌아버리거든요, 진짜. 저 사람 솔직히 돈 벌어갖고 자기 가정을 하나도 없고 다 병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래갖고 지금 모두 하나투어 노란풍선 참 좋은 애들한테 다 얘기, 아는 애들한테 다 얘기해놔갖고 다 저기만 들어가라고 하거든요, 일부러. 저 아저씨 좀 도와주고 싶어갖고. 그러니까 아들이 약간 좀 희귀병에 걸렸대요. 그래갖고, 예. 병원에서도 손 뗐었대요. 맨 처음에 안 된다고. 아니요.
네, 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야 되는데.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냥 저는 그래도 사람이니까 빨리 좋아지길 바라고 있어요. 그냥, 네.
우리가 아오자이 보러 가요?
이제 아오자이쇼 보러 간다. 이제 시장 갑니다.
얼마 걸려 시간이?
여기서, 네, 한 십오 분? 네. 쪽집게가 아니고요. 다 아세요. <laughs> 알고 계세요. <laughs> 이게 쇼가 두 가지예요. 차밍쇼가 있고 아오자이 쇼가 있는데 차밍쇼는 진짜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차밍쇼는 안 권해드리는데 아오자이 쇼는 진짜 볼만해요. 근데 요번에 쇼 하나 또 생겼습니다. 메모리 쇼라고. 메모리 쇼라고 또 하나 생겼는데 그거 되게 재밌어요. 근데 그거는 잘 안 권해드리는 게 비싸요. 걔는 메모리 쇼는 팔십 불인가 그래요. 팔십 달러니까 가격 차이가 확 벌어져가지고 가격 차이만 얼마 안 나면 메모리 쇼 가자고 얘기할 텐데.
그때 뭐
아, 아, 아. 가끔씩 한국에서 특히나 제주도 분들 가끔씩 제주도 귤을 갖고 여기서 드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니, 아니 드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어떻게 그 귤을 생귤을 갖고 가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안 되거든요. 농림축산물법에 걸립니다. 씨가 있는 거는 무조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 나는 망고가 너무 맛있으니까 생망고 사가야지 이러고 생망고를 갖고 가시면 한국에 무조건 걸립니다. 그런 것처럼 갖고 나오는 것도 안 돼요. 생과일은 절대 안 돼요. 네, 근데 그거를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갖고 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큰일 납니다, 그거.
아니 오토바이 봐 퇴근하나 봐. 오토바이 택시인가 봐.
어, 어떤 거, 어떤 거요?
요거요. 퇴근한 사람.
아닙니다. 택시 아닙니다.
그 빨간 옷 입은
네, 택시 아닙니다. 그냥, 어? 아, 맞습니다. 저거 그랩 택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그랩 택시라고 있어요. 오토바이 택시가. 네. 오토바이 택시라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택시. 싸요. 오토바이 택시. 근데 오토바이 저 택시를 타서 만약에 사고가 나잖아요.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네. 보험 처리가 안 돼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는 진짜 위험해요.
퇴근 시간 됐나?
이제, 네, 퇴근 시간 다 돼갑니다. 다섯 시니까 퇴근 시간 다 돼갑니다. 여기는 근데 서비스 업종이라서 여기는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뭐 토요일, 일요일 상관없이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원래 하노이 쪽 가면은 지금 다 주 육 일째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하노이 쪽 가면. 하노이가 수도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호치민이 인원이 더 많습니다. 인구가. 공업단지라서 하노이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 사이공은 이제 없어진 거야?
사이공이라고 아직도 부르기는 해요. 에, 사이공이 호치민입니다. 이름만 그냥 바뀐 것 뿐인데 여기 사람들은 아직도 사이공이라고 불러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예. 네, 주머니에다 넣어놔야지. <laughs> 안 들어가요. <laughs> 진짜 저희도 맨날 비타민으로 살고 있어요. 비타민 맨날 주워 먹고 있습니다.
택시 나오면
아침에 한 여섯 알 먹나봐요.
선물 들어오는데 칼까지 깎아먹고 막 보내왔어요. 그래요? 원래 그럴 거야?
어, 그럼 아니.
나 그럴 줄 알고.
아, 제주도요.
여기 왼쪽이 다 미케비치 해변이에요. 미케비치 해변이 이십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진짜 날씨 너무 좋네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가 우리를 뭐
네, 날씨 정말 좋아요, 진짜.
그 베트남 사람들 만나면은 꼭 사진 거다
네.
매일이잖아, 매일. 매일을 다 맞지.
저희 공연장 갈 건데, 공연장 들어가시면 좌측 끝에랑 우측 끝에 대형 스크린이 있어요. 거기에 베트남 말, 영어, 중국어 자막이 나와요. 한국어도 나와요. <laughs> 그거 보시면서 좀 보시면 이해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좌석에는 다 지정 좌석이라서 저희 가면은 저희 좌석 다 비어 있으니까 거기 앉으시면 되고, 그리고 동영상 촬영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동영상 촬영하면 거기 직원이 와서 동영상 촬영 안 됩니다 라고 하는데, 사진은 잠깐 잠깐 찍으시는 건 괜찮습니다. 네, 사진은 찍으셔도 돼요. 근데 동영상은 아마 촬영하면 그 친구가 옆에 와서 안 돼요 라고 얘기합니다. 네. 여기다가 공연장 들어가시면 들어가기 전에 제가 바로 음료수를 하나씩 드릴 건데, 거기 가면 물도 있고요, 맥주도 있고요, 뭐 과일 주스도 있고요. 과일 주스가 이제 그런 우리가 생각하는 과일 주스 말고 이거 페트병으로 되는 편의점에서 파는 이런 과일 주스 그런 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사이다나 뭐 콜라나 이따가 하나씩 하나씩 집으시고, 맥주는 거기서 바로 타줍니다. 보틀이에요, 병맥주. 안에 들어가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공연은 오십오 분 합니다. 네, 오십오 분 합니다.
오십 분 하다가 바로
네, 맞아요.
배우들 인사하고 가자.
<laughs> 오십 분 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거의 한 시간 딱 채우더라고요. 이거 아오자이쇼 끝나고 나서 저희 식사로 갈 거예요. 식사. 식사는 저녁은 분짜 반새우 먹을 겁니다. 분짜. 저는 쌀국수보다 개인적으로 분짜를 더 좋아합니다.
아까 아까 굉장히 그런데요.
네?
아까 그 뷔페에서 진짜.
아, 그 분짜랑 또 틀리죠. 그게 아니죠. 네. 이 분짜는 또 맛있어요. 저는 쌀국수를 안 좋아합니다. 분짜를 좋아합니다. 초짜요? 아, 초짜는 아직 안 왔어요. 분짜만 왔어요. <laughs> 이제 사장님 개그를 다 파악했어. <laughs> 분짜, 우리가 아시는 게 분짜랑 쌀국수 되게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 외에 음식이요. 쌀로 만든 거잖아요. 면 자체가. 그거 말고 얘네가 음식 자체가 제가 본 것만 한 삼십 가지는 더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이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얘네. 그리고 얘네 굉장히 소식해요. 네. 굉장히 소식합니다. 얘네 진짜 로컬 찐집, 그, 진짜 그 로컬 집 가서 뭐 쌀국수 뭐든 하나 시키잖아요. 그러면 정말 요만큼밖에 안 줘요. 이거 두 그릇 먹어야 한국 사람들은 배차할 정도예요. 네.
근데 그거를 얘네들은 한 끼를 먹고 또 좀 이따가 또 한 끼를 먹고, 그래서 하루에 한 네 끼, 다섯 끼 이렇게 자주 먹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살이 덜 찌나 봐요. 자주 먹으니까. 소식하면서. 근데 우리나라 분들은 소식하면 화내세요. 네. 여기서 밥 반 공기만 주면은 우리나라 분들은 화내요. <laughs> 왜 이거밖에 안 주냐고. 아, 요즘에는 또 많이 안 드시더라고요. 그죠? 요즘에는 또
또 아까 저 식당 갔지만은 아주 다 남잖아, 그게.
고급, 고급 빌라 같아. 고급 빌라.
아니, 아니, 이저, 이저,
여기도 크라운 플라자네. 응.
진짜 오늘 짐 다 싸놓으셔야 됩니다.
우리
그래야 안 잃어버리고 잘 사세요.
우리,
응?
특히 여자분들 지금
여기?
어, 여기 지나갔.
호텔 장에 옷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
네.
아, 아까 크라운 플라자.
그 옷 놓고 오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네, 여자분들.
아,
바로 앞에.
그래서 한국에서 막 전화 와요.
아, 아, 아.
어, 나 장에 옷 있었는데요. 막 이러고.
음, 음. 크기는 제가 크라운 플라자 여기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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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야간
저희 오 분 있으면 도착합니다. 공연은 저희가 딱 도착하면 시작할 겁니다. 아니면 우리가 조금 더 늦게 도착하거나 약간 비슷할 거예요, 지금. 음료수 하나씩 탕탕탕탕탕 찍고 슉슉슉 들어갈게요. 핸드폰이요? 매너모드 진동을 해주십시오. 네. 뭐 선글라스 끼실 분은 없겠지만 선글라스 끼시면 잘 안 보입니다. 캄캄해서. 어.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가끔씩 선글라스 끼고 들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 이거 너무 어둡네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어딘지는 아시죠? 여기 다낭, 다낭.
예, 다낭.
네.
아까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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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지나왔잖아.
네, 이거 왜 그러냐면 가끔씩 이렇게 친구분들끼리 오셨잖아요. 그냥 오셔가지고 정말로 그런 경우 있어요. 몇 번 있어요. 야, 여기 어디, 어디라고 그랬지? 라오스라고 그랬나? 캄보디아라고 그랬나? 그래서 잘 놀다 간다고. 네, 잘 놀다 간다고. 사장님 여기 베트남인데요. 그러니까 아니야, 나 친구랑 여기 그 캄보디아인가 왔다고. 무슨 베트남이냐고 장난한다고. 아, 있습니다. 진짜 그러신 분들. 큰일 납니다.
아까 우리 숙소 지나오더만.
네, 맞습니다. 그쪽, 그쪽 길이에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맞아요. 네, 비슷하잖아요. 뭐 솔직히 미얀마, 캄보디아, 라오스 이렇게 비슷하거든요. 얼핏 보면.
맞네,
자, 소방서입니다. 네. <laughs> 사장님 여기 베트남.
몰랐나?
네.
모르고 계속 인사말을 하고 태국말을 했어.
<laughs> 네, 사우디캅 하시면 안 됩니다. 신짜오입니다. 신짜오.
맞아요.
다 왔습니다. 가시죠.